아, 이런 거 보고 싶어. 이상해. 아, 좀 더럽게 사진 더럽게 찍었는데 이거 어떡해.
이게 미슐랭 오성급 햄부기지.
사진 개못 찍는다는 거 아니야.
팬티치 수라떼 타서 검은색 된 거임?
대충 찍은 거야. 나도 예쁘게 찍으려면 찍을 수 있어.
한입 문 햄부기 삽니다.
너희는 짱이야. 왜냐면 나는 그냥 이 사진을 보고 별 생각 안 해. 아, 대충 찍었다.
난 다 보여주는 감티가 리을 이응 먹고림.
그래, 이딴 생각, 이딴 생각을 어떻게 하니 해내냐고.
햄버거도 요만한데 더 요만한 건 감티 특히 케이에프씨 안에 숨어서 먹히는 거 기다리며 눈물 콧물 다 쏟으면서.
그런 게 너무 대단해. 쩔어. 개신기해. 그냥 너 방송해라. 야!
저 햄부기가 누나의 튼살로 진화한다는 게 약간 흥분됨.
아니라니까! 오늘 튼살 다 빼버렸잖아. 이제 튼살 없는 거야, 난.
쓴 대치 언박싱 발언한 클립 보면 그냥 누나도 하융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해요.
<laughs> 아, 근데 순수하게 궁금할 수 있잖아. 이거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. 야, 근데 그때 내가 니플 패치 얘기를 왜 했지? 맞아, 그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. 친구가 막 이런 거를 요즘에 공유를 해준다? 이거 내가 나이 들었다고 약간 증명하는 것 같아서 좀 그렇긴 한데, 친구가 아, 요즘에는 브라 안 하고 다니고 싶다고 그거를 막 공유를 해준다 막 이런 얘기를 했어.
혹시 사용해 보셨나요?
난 니플 패치 써본 적이 없어. 남자들이 이렇게 니플 패치를 하는 사람 많겠지? 근데 여자친구를 만나러 나갔어. 근데 니플 패치를 붙이고 나갔어. 잠깐 쉬었다 갈래? <laughs> 그럴 수 있잖아. 그때 어떻게 제거를 할까? 라는 궁금증이 <laughs> 있었어. 몰래 몰래 뗄까?
화장실에 상대가 입으로 떼조심.
아! 이거에 대해서 너무 궁금하다라고 물어봤는데 몰래 떼고 버린다. 너가 떼줘. <laughs> 궁금했단 말이야.
크크한 니플 패치가 소용이 없어서 별명이 박모뱀인.
<laughs>
손은 눈보다 빠르다. 왼쪽 한 장, 오른쪽 한 장.
아, 모를 권리, 모를 권리. 아, 모를 권리.